금희가 사람을 미치게 하는 포인트. 일 버전에 해가지고 이 점 영 버전의 황혼기일 때 금희가 있죠? 이건 무슨 의미다? 네, 못 참고 뽑아버리고 말았습니다. 뭐 이 점 일 버전에 페비가 나오는데 간악한 술수를 쓰는 흰색 스타킹 페비보단 전 금희였습니다. 아니, 카멜리아도 뽑은 양반. 자, 전 영상을 보시면 저는 파수인 카멜리아 음림을 주제로 다뤘습니다. 그런데 왜 제가 야무진 금행 금희를 뽑았는지 아십니까? 금희를 한번 자세히 봅시다. 일단 백발입니다. 그리고 아주 야무지게 보이는 저 등이 저를 미치게 합니다. 이 등짝을 보십시오. 뭐가 보이십니까? 거대한 주파수가 척추를 따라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뭐 중요한 것을 남에게 보여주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얼굴만 봐도 합격. 이게 합격이 아니라면 세상 사람들이 이상한 것입니다. 그리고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죠. 이걸 보고 안 뽑아요? 아니, 남자의 가슴을 울리는 요소 중 하나인 용인데? 명조에는 수많은 캐릭터가 특색을 뽐내며 자신을 뽑아달라고 외치고 있지만 금희 픽업 때 누구였습니까? 우인단, 아니 아니, 우인극단, 못머리의 신 로코코였습니다. 그런데도 금희를 뽑게 된 이유는 일단 백발 합격입니다. 마치 멜리진을 보는 느비예트 마냥 백발은 참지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음 픽업 때 금희를 뽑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뽑으세요. 당신은 뽑게 될 것입니다. 금희를.